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2020년 6월 9일 화요일 퇴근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오늘 증시가 하루 쉬었습니다. 그래서 뭐 증시가 너무 올랐네, valuation상 부담이 있네, FOMC 앞두고 부담이 있네, 선물옵션 만기일 앞두고 부담이 있네 라는 얘기들이 많이 나왔습니다. 어떻게 진행된 상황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우지수 전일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끝나면 안 된다. 한 차례 더 올라가야 잠깐 쉬더라도 27,000포인트를 유지하면서 지지력 테스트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굉장히 잘해줬어요. 여기서 중요한 구간이다. 돌파할 수도 있고, 만약에 여기서 못 올라가면은 조정이 주중에 FOMC 앞두고 쉬어가는 타이밍이 나오는데, 여기서 쉬면은 아래쪽 박스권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부분을 이제 좀 결정해야 될 타이밍이라서 좀 중요한 구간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넘어왔습니다. 생각보다 강했어요. 다우증시는 잘해줬고요. 전일 뭐 실업률 부분에서 이제 뭐 오차 부분에 대해서는 댓글로도 뭐 답변을 드렸는데, 자, 실업률이 예상치보다는 오차 부분 때문에 더 높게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전월 대비해서는 더 개선이 큰 폭으로 개선이 됐기 때문에 그것을 악재로 인식하지 않는 것입니다. 다우지수가 미국에서. 그러니까 참고하시고요. 이거는 지금 현재 코로나 때문에 상황이 안 좋은 건 누구나 아는 상황이죠. 그래서 세계은행이 2020년 세계 경제 성장률을 전년 대비해서 마이너스 5.2%로 전망했다. 엄청나게 이제 뭐 다운을 시켰는데 예상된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크게 반영이 안 되는 거예요. 시장에서 크게 신경 쓰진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쉬어가는 타이밍 정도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선진국과 신흥국은 마이너스 7%, 마이너스 2.5%의 마이너스 성장을 예상한다 라고 했고, 1960년 이후 통계 작성 이후에 처음으로 코로나19 대유행의 불확실성과 도시봉쇄 지속 때문에 뭐 추가적인 하향 조정도 있다라고 발표할 정도인데, 이건 뭐 당연한 거죠. 그러니 뭐 특별히 생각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의미 부여를 안 해도 됩니다. 기존에 알고 있던 사실이에요. 아, 올해 경제 성장률 좋을 거구나 라고 생각한 사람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반기에 뭐 빠르게 회복이 되면 좋은 거고, 늦게 회복되면은 그만큼 이제 올라온 부분에 대해서는 valuation 부담이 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얘기할 그럴 타이밍은 아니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유동성으로 뭐 진행되고 있고, valuation에 대해서 얘기 나오는 것은 아마 요거보단 조금 더 지나서 3분기가 됐는데도 코로나가 잡힐 기미가 전혀 안 보인다라고 하면은 그 얘기가 속속 나올 겁니다. 그러니 조금 더 지나서 보면은 되겠죠. 지금은 FOMC 앞두고 지금 조금 쉬어가는 흐름. 그래서 오늘이나 내일 정도에 다우증시도 좀 쉬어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횡보하면 안 되고 한 차례 올라가야 된다. 아니면은 이 아래쪽에서 머물게 된다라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이 정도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최근 상승이 나왔을 뿐이지 valuation은 이 지금 위치가 아니라 더 낮은 위치에 있어도 부담이에요. 정확하게 경제 상황만 따지면은 <laughs> 더 낮은 위치에 있을 때도 부담이라고 했어야 됩니다. 근데 이때는 말없다가 조금 더 올라오니까 valuation 부담 얘기 나온다? 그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유동성으로 올라온 건 누구나 아는 사실이에요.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지 않아도 개인 투자자분들 굉장히 스마트해졌다라고 말씀드리는데 개인 투자자분들도 뉴스 찾아보면서 요즘 다 아세요. 경제가 안 좋은데 돈의 힘으로 올라왔다라는 거. 근데 어디까지 갈 것이냐를 몰라서 제 방송을 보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저랑 이제 의견을 나누시는 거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제 의견도 있지만 과거 경험과 지금 수급에 대한 데이터를 통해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고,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신뢰를 하시니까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시는 거겠죠. 저도 그래서 최대한 신뢰감 있게 여러분들께 자료를 제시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다우지수는 지금 뭐 양호한 흐름까지 나왔다. 그리고 나스닥 같은 경우도 9800 뭐 넘어갈 수 있다. 이거 넘어가면은 전일도 이제 장중에는 뭐 최고점을 찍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종가 기준으로도 뭐 넘어갔습니다. 그래서 뭐 10,000포인트 바로 앞에 두고 있죠. 새로운 시세 역사상 최고가를 달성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나스닥도 긍정적인 모습 보이고 있다. 자, 오늘 정말로 이게 뭔가 위기가 있고 뭐 그랬다라고 하면은 원달러 환율 자체가 이렇게 내려가지 않아요. 이렇게 안정권 근처까지 내려가진 않습니다. 바로 1190원 이하로 내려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1200원이 이탈했는데 1190원 아래로 이렇게 바로 내려가면은 좋겠는데 이것까지 생각하진 않습니다. 이거는 그래도 코로나가 어느 정도는 좀 안정돼야지 내려가지 않겠느냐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1190원 이하로 내려와서 유지가 된다라고 하면 뭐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이제 아주 큰, 특히 환율 쪽으로는 너무 큰 부담을 갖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기존부터 말씀드렸죠. 그래서 좀 중요한 구간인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 지지력 테스트 받고 이렇게 조금 더 위에 쪽에서 유지되지 않을까라고 저는 그렇게 의심하고 있는데 돌아가는 상황을 봐야겠죠. 뭔가 큰 호재가 나오면서 1190원 이탈해서 안정권으로 접어든다라고 하면은 한시름 놓을 수 있는 정도는 됩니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가는 지금 뭐 40달러 부근까지 올라왔는데 여기서 뭐 살짝 저항을 받던지 이 구간까지 올라오는 거는 뭐 무리 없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40달러까지 올라온 다음에 44달러를 넘어가는지가 중요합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지켜보자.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도 7월까지 이제 감산 연장한 부분에 대해서는 시장에 나쁘지 않게 적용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가 중요하죠.
오늘 조금 뭐 저조했던 것 같은데 그렇다고 해도 코스피가 뭐 그렇게 급락이 나오거나 하진 않았죠. 그냥 장중에 있던 강세가 유지되지 못했고 뭐 약세권도 왔다 갔다 하고 해서 장중 변동폭이 한 2% 정도 되는데 상하 포인트가 이 정도면은 나쁘지는 않죠. 그렇다고 하락이 나온 건 아니니까 2175포인트를 유지해준다라고만 하면은 굉장히 강한 겁니다. 만약 여기를 살짝 이탈하더라도 문제는 없는데 수급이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지금 보면 계속 보면은 자, 수급 이거 왜 이렇게 작게 나와? 수급이 나쁘지 않습니다. 보면 외국인들이 매도를 안 하고 있죠. 이런 날도 못 올라가는 날도 매도하지 않고 있어요. 기관이 이렇게 팔았는데 이거를 수급을 다 받쳐주고 있다. 그리고 외국인이 매도하지 않고 있다라는 정도만 해도 여러분들은 아 그래 이 정도면은 다행이구나 <laughs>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코스닥 같은 경우에 외국인이 좀 관심 갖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은근슬쩍 한 번씩 매수가 들어오죠. 그래서 이 말씀을 계속 드렸어요. 외국인들은 코스닥의 새로운 시세를 보고 있는 게 아니냐라고 의심한다라고 했는데 지금도 그런 수급이 좀 확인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선물 수급 같은 경우 뭐 중요하다라고 했는데 선물 매수량이 뭐 어마어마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여러분들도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누적 수급을 먼저 볼게요. 오늘 7100 계약을 매수하면서 자, 외국인 선물 매매 계약이 지난 3월 만기일 이후로 자, 3, 6, 9, 12, 3의 배수의 만기일이 있다라고 했어요. 선물은 옵션은 매월 만기일이 있고 두 번째 목요일입니다. 해서 8만 계약 넘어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7100 계약 매수하면서 9만 계약도 넘어갔어요. 엄청난 수급이죠. 그래서 6월 만기일 전주 한 지난주부터 해서 만약에 이거를 대거 축소를 하고 하면 9월까지는 이제 상승이 좀 정체되거나 약간의 좀 쉬어가는 타이밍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의심을 했었는데 오히려 매수량을 더 늘리고 있죠. 매수량을 늘리고 있다는 건 외국인들이 상승 포지션을 더 늘리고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코스피 주식을 매수하지 못하고 여러 가지 동향 때문에 현금을 좀 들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적은 금액으로 큰 레버리지를 확대할 수 있는 코스피 200 선물을 매수해서 이렇게 끌고 가고 있다라는 것. 그래서 외국인들이 주식을 매도해서 시장에서 소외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큰 오산이다. 외국인들이 선물로 이 부분을 대체하고 있다라는 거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참고하시고요. 대신 옵션 수급에서는 오늘 상승 포지션인 콜옵션을 일부 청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콜옵션도 뭐 큰 금액은 아닌 것 같아요. 왜냐하면 최근에 보시면은 옵션 매수 금액이 제 생각과는 다르게 좀 꽤 큰 금액이 들어왔기 때문에 굵직하게 들어왔었기 때문에 뭐 요거 오늘 뭐 35억 정도 매도했다고 해서 서운해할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일부 수익 실현한 거죠. 만기일 다가오고 하니까 전체적으로 다 결제받기는 어려우니까 좀 부담이 될 수 있으니 일부 수익 실현을 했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또 뭐 안 좋은 수급이냐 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오늘 뭐 297.5 구간을 살짝 이제 좀 청산을 하면서 요 구간에서 일부 수익 실현을 한 거다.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297.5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 이건 추정치예요. 매도를 하면서 이제 매도 우위로 돌아섰는데, 그래도 295 같은 경우는 아직도 매수량이 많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한 번 정도는 뭐 장중에라도 내일이든 모레든 뭐 안착은 못하더라도 넘어갔다 오는 정도는 만들 수 있겠죠. 만약에 그때 콜옵션 매도가 막 200억 이상 엄청난 매도가 나온다라고 하면, 아, 이번 만기는 그 구간에서 이제 좀 쉬어가는 타이밍이 나올 수 있겠구나. 2200 전후 <laughs> 구간에서는 쉬어가는 타이밍을 만들려고 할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고, 편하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다고 뭐 하락에 대해서 어마어마하게 베팅을 한 건 아니에요. 보시면은 이제 풋옵션 일부 뭐 매수를 했지만 48억 정도 매수를 했지만 기존에 풋옵션 같은 경우는 매수량이 없어요. 계속 최근에 계속 청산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연일 청산하다가 잠깐 이렇게 매수 들어왔다고 해서 흐름이 바뀌진 않습니다. 매수 금액이 단위가 바뀌어야 돼요. 100억, 100억, 200억 이렇게 바뀌고, 콜옵션은 200억 이상 매도가 나오고 해야 그런 청산이 나와야지만 수급이 바뀌는 거지. 오늘 수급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걸 종합해 보면은 선물로 크게 상승 포지션을 구축했고, 그리고 쉬어갈 수 있는 타이밍은 뭐 자연스러운 거니까 풋옵션 하락 포지션을 일부 매수를 해서 이 상승 포지션에 대해서 헤지, 보험을 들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가가 올라가면 이건 그냥 버려도 되는 정도의 금액이에요. 대량 매수를 했기 때문에 선물을, 그리고 콜옵션도 매수량이 있기 때문에 그냥 그 정도로 보시면 돼요. 아, 선물 매수에 대한 헤지, 보험성 풋옵션 매수 정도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FOMC 앞두고 뭔 얘기가 나와가지고 만약에 지수가 지금 예상과는 다르게 뭐 살짝 조정을 받는다? 그러면 그 부분에서 이제 보험을 드는 정도 수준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수급적인 측면이나 뭐 크게 바뀐 게 없습니다. 오늘도 옵션 동향은 약간 하락처럼 보이지만 선물까지 합치면 합성으로는 상승 쪽으로 무게를 둘 수 있다. 그래서 코스피 지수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간에서 지금 갇혀 있는데 실질적으로는 여기 돌파 시도 정도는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정도 수급은 돼요. 돌파 시도가 안 나와도 2200 정도는 언제든지 건드려도 되는 지수권입니다. 그래서 뭐 나쁘지 않다. 나쁠 게 없다. 코스닥 같은 경우는 외국인이 좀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741, 750 요 위쪽에서 움직이고 있는데, 사상 최고가 뭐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 외국인은 이게 부담이 아닌 것 같아요. 외국인 생각에는. 코스닥은 그동안 눌려 있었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제 제대로 시세를 내면서 새로운 시세를 분출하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뭐 계속 사인을 보내는 것 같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아직까지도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보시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는 이렇게 921억의 매수가 들어왔다라고 했죠. 그래서 코스닥은 외국인들이 주식으로 사인을 보내고 있고, 코스피 쪽은 주식을 매수할 상황은 아직 여력이 아니니까 그 현금을 좀 들고 있어야 되니까 선물 쪽으로, 그리고 옵션 쪽 동향에서 상승 포지션을 구축해서 시장의 상승분을 챙겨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질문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계세요. 아니 왜 외국인만 얘기합니까? 우리나라 기관은 파워가 없습니까? 기관도 힘이 있지 않습니까? 라고 질문하시는 분이 있을 수 있는데 좋은 질문입니다. 외국인하고 기관하고 붙으면 자금력에서 기관은 상대가 안 됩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단결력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상대가 안 되고요. 그리고 기관은 조금 안정적인 투자를 하려고 많이 해요. 기관의 특성상 안정적인 투자를 하려고 하고, 외국인도 안정적인 투자를 하는 건 마찬가지지만 이 친구들은 돈이 조금 더 있고 그래서 자신감이 좀 있어요. 기관은 제가 왜 이렇게 말씀드려요? 기관은 이미 2000년대에 외국인하고 이렇게 <laughs> 한번 붙다가 외국인한테 대패를 해서 한번 크게 깨졌습니다. 깨진 기억이 있어요. 근데 기관이 뭐 실력이 없어서라기보다는 기관 투자자들도 자금력, 여러분들이 왜 기관 투자자분들하고 붙으면은 자금력에서 안 되잖아요. 그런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응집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외국인 투자자들은 서로서로 눈치 보면서 뭐 A, 뭐 여기도 투자사가 여러 곳이 있죠. B, C, D 이렇게 많은데 증권사 같은 경우는 단합하기에 사실 쉽지 않은데 우리나라 기관 같은 경우 증권사, 투신, 사모펀드 등등 은행보험 해가지고 단합을 하는 게 사실 쉽지는 않아요. 그렇게 단합을 해서 시장을 움직여도 안 되고요, 사실은. 예. 그런데 외국인들은 자기들이 포지션 짜놓은 거 가지고 서로 눈치 보면서 알아서 주거니 받거니 하는 게 있어요. 서로 단합하지 않더라도. 그래서 좀 호흡이 좀 더 잘 맞는다, 외국인들이. 기관도 순식간에 자금을 응집하면 외국인하고 상대는 할 수 있죠. 근데 굳이 그럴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게 아닌가. 그래서 만기일 중에 간혹 한 번씩은 기관이 원하는 방향으로 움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요 부분은 좋은 질문이라서 제가 간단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대부분 외국인이 원하는 대로 가고 기관도 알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포지션을 조정을 해놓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더 말씀드리면은 머리가 복잡해지고 어렵습니다. 그래서 최대한 뭐 쉽게 설명해 드린다고 했는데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간단히 시총 상위주들 보고 가도록 할게요. 뭐 테마성이나 뭐 이런 부분에서 뭐 딱히 뭐 깊게 여러분들이 볼 건 없는 것 같아요. 그 코로나 뭐 백신이나 뭐 치료제 이쪽으로 해서 약간 오늘 올라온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은 정리하는 방향이 좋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렸습니다. 보유자의 영역이고 신규 진입은 아니다라고 꾸준히 말씀드렸으니 그건 제 의사는 이미 전달됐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시총 상위 중에 삼성전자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뭐 동학개미운동이라는 뭐 이름까지 신조어까지 생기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셨는데 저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승리할 수 있다라고 칼럼에도 적어드렸죠. 예, 그 조건에 의해서 이제 나온 종목 중 하나인데 좀 지루할 수는 있다라고 했어요. 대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대신 그 지루함을 여러분들이 버텨내고 나서 지금 뭐 수익은 좀 붙어가고 있으니 참고하시고요. 56,500원 요 구간대를 저항으로 여기고 있습니다. 이거 작년에 그어드린 거죠. 56,500원 이 저항대 역시나 이번에도 걸리고 있고, 넘어가면 62,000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62,000원 넘어가면은 그 다음 저항 보면 되겠죠. 그래서 뭐 이미 작년에 다 알려드렸던 저항권이니까 참고하시고요. 시간이 좀 오래 걸려서 그러지 넘어갈 수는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수익률 차이 때문에 그러지 삼성전자가 기업이 나쁘거나 성장성이 안 좋은 게 아니에요. 지금은 삼성전자보다는 개인적으로 볼 때, 요 바닥권에서 볼 때 삼성전자보다는 하이닉스, 하이닉스보다는 소부장 쪽이 수익률 측면에서 유리하기 때문에 소부장이 낫다라는 거지 삼성전자가 나쁘다는 건 아닙니다. 삼성전자는 제 생각에는 특별한 돌발 악재가 추가적으로 발생하거나 코로나19가 지금 현재 상태가 내년까지 유지되거나 하지 않는 이상 62,000원 정도는 어렵지 않고 뭐 돌파도 충분히 가능하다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요거는 지금 얘기할 건 아닌 것 같고 추후에 56,500원 돌파하고 가면은 그때 생각을 다시 한번 하면서 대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이닉스 같은 경우도 이 구간은 어렵지 않은 구간이라고 해서 여기는 오르든 내리든 자율등락 구간이기 때문에 크게 신경 안 써도 된다. 9만원대, 8만원대 왔다 갔다 해도 10만원 정도까지는 어렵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 저는 돌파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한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요 정도 말씀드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이 바이오 쪽 대표 종목을 봐야겠죠. 삼성바이오로직스랑 셀트리온을 봐야 되는데, 추세적으로 꾸준하게 올라와서 최근에는 이제 급등까지는 안 나오고 있는데 꾸준하게 이렇게 각도를 만들어서 잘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삼성바이오로직스는 뭐 계속 날아가기만 하면 좋겠지만 그렇게 되지 않더라도 시총 상위주잖아요. 이거 시가총액 3위에 랭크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그러니 좀 안정적으로 움직일 수 있는 종목이구나. 그리고 실적이 뒷받침되는 종목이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바이오시밀러는 올해 좋을 거다라고 말씀드려서 저는 셀트리온을 더 좋아할 뿐이에요, 제가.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글로벌 뭐 이 바이오시밀러 계열에서는 글로벌 first mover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지금 25만원 넘어가면 새로운 시세가 나는데 작년에는 이거 못 넘어갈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22만 5천원만 넘어가도 다행이고 25만원 못 넘어갈 거다라고 2019년에 제가 셀트리온에 대해서 조금 그렇게 좋지 않은 전망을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대신 2020년은 제2의 도약기가 될 것이다라고 많이 말씀드렸는데 그대로 뭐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코로나 쪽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기업의 이제 3사가 다시 합병하는 부분에 대한 기대감 등등 여러 가지 이슈와 호재거리들을 몰고 다니고 있습니다. 셀트리온이. 그러니 여러분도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25만 원은 이제 이탈하지 않는 게 좋아요. 25만 원 이탈하지 않으면은 좀 들고 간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참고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LG화학이나 삼성 SDI 이런 종목들 전기차 쪽도 성장주로서 좋은데, LG화학은 대응 방법이 42만원 이탈하면 안 돼요. 42만원을 유지하면은 좀 더 들고 간다라는 생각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가 바로 위에 저항을 놓고 있는 거랑 좀 다르게 이제 뭐 그 셀트리온이나 LG화학 같은 경우는 저항을 돌파해 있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이제 추세적으로 상승 구간에서 좋은 모습 보이고 있고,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총 상위주들 이런 종목들 잘 보시면 되고, 그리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는 좀 특수한 종목이니까 한번 뭐 말씀드리면은, 이 종목은 12만 5천원 넘어가는 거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려서 12만 5천원에서 13만원 사이에 저항 구간을 좀 만들어 놓는데, 이 구간을 넘어가야지만 새로운 시세를 만들 수 있다. 기존 시세로 복귀하고 새로운 시세에 대한 가능성이 생기는 거지, 이 구간을 못 넘어가면은 계속 뭐 10만원에서 요 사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지금은 자율등락 구간이고, 지금 상승한 다음에 한 차례는 이 근처까지 와서 건드렸어요. 그리고 일부 조정을 주면서 11선까지 내려오면서 쉬어가는 흐름을 만들고 있는데, 만약에 이 구간에서 바로 돌파 시도가 나오면서 여기서 한 번, 두 번 두들기다 돌파를 한다라고 하면은 에이치엘비도 이제 강해질 수 있는 구간이 오는 거고, 만약에 여기서 또 약해서 또 약해 빠져가지고 11만원 이탈해서 이렇게 내려와서 21선 마중 나간다? 그럼 아, 에이치엘비 아직 좀 약하구나, 수급이 조금 더 필요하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재료가 좀 필요하고 수급이 좀 필요한 종목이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심증은 최근에 흐름은 조금 바뀌어서 좀 쉬어가는 흐름에서 바뀌어서 이 10만원 위쪽으로 넘어와서 돌파해서 거래량이 살짝 실리고 있는 건 나쁘지 않다라고 했어요. 그리고 조정 구간에 거래량이 줄고 있죠. 이거는 쉬어가는 흐름이고 위쪽 방향으로 돌릴 가능성은 뭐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유하신 분들 그동안은 굉장히 지루하셨을 거고, 지루한 타이밍이 어차피 얘기해봤자 움직이지도 않는 구간이라서 제가 크게 언급을 안 드렸는데, 지금은 조금 유심히 볼 필요가 있는 타이밍에 왔다. 제가 이렇게 핵심을 종종 한 번씩 찔러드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보유하신 분들에 한해서 잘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조금 긴장감을 갖고 볼 필요가 있어요. 아래쪽이냐 위쪽이냐에 따라서 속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시총 상위주들 이렇게 간단히 읽어드리고, 테마성 종목들은 굳이 오늘은 그렇게 눈에 띄게 몇몇 테마가 있는데 눈에 띄게 뭐 볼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하고 모레 이제 선물옵션 만기를 앞두고 좀 중요한 구간인데, 뭐 집중해서 보시면은 이제 수급 동향 바뀌는 것과 오늘 좀 쉬어가더라도 FOMC 결과랑 같이 해서 녹여서 시장을 보시면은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으니, 뭐 나오는 소식들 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니면은 제 영상을 또 기다려 주시면은 제가 또 정리해서 이슈들을 간단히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하나씩 남겨주시고요. 영상 잘 참고해서 모두 성공적으로 안전 투자하시기 바랍니다.